네, 안녕하세요. 라이프인포의 윤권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내용은 지난번 소개해드렸던 신한카드사의 카카오뱅크 카드와 같이 적립률이 아주 우수한 신용카드입니다. 삼십만 원을 결제했을 때 삼만 오천 원을 페이백해주는 카드인데 무려 피킹률이 십 퍼센트가 넘는 카드입니다. 지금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검색창에 하나카드를 검색하여 하나카드 홈페이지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다음은 하나카드 홈페이지에서 원큐 쿠폰 카드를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하얀 카드에 빨간색 시럽 마크가 있는 신용카드가 검색이 됩니다. 상세 보기를 눌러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커피와 베이커리에서 오천 원 이상 이용했을 경우 이십 퍼센트가 적립이 되고, 영어와 생활용품에서 만 원 이상 구매를 했을 경우 이십 퍼센트가 적립이 됩니다. 그리고 에스에스엠과 배달앱을 이용해서 이만 원 이상 결제했을 경우 이십 퍼센트가 적립이 되는데, 이 세 가지가 각각 만 포인트씩 적립이 가능하나 이 세 가지 영역을 통합해서 총 이만 포인트의 캡이 있습니다. 그래서 더 많이 쓰시더라도 최대로 받으실 수 있는 혜택은 이만 포인트까지가 됩니다. 편의점과 약국에서 매회 오천 원 이상 결제했을 경우 천 포인트가 적립이 됩니다. 이렇게 삼십만 원에서 육십만 원 이하의 구간에서 사용했을 경우에 총 삼만 오천 포인트를 적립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육십만 원 이상 했을 경우 추가로 이만 포인트를 적립을 할 수가 있는데, 추가로 삼십만 원을 더 쓰기보다는 삼십만 원까지만 사용을 하고 그 이상은 다른 카드를 이용하는 게 더 효율적일 것 같습니다. 이때 주의하셔야 할 게 하나 있습니다. 이렇게 적립된 포인트는 하나카드라고 해서 하나 포인트로 적립이 되는 게 아니라 실업 포인트로 적립이 되어 있습니다. 이 실업 포인트는 우리 모바일 앱, 실업 앱을 통해서 제공해주는 포인트인데, 해당 포인트를 통해 다양한 기프티콘을 구매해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 실업 포인트로 구매할 것들이 없다면 구십 일 이후에는 OK캐쉬백 포인트로 자동 전환이 됩니다. 하나 더 추가로 말씀을 드리자면 OK캐쉬백 포인트는 일 대 일로 현금 전환이 가능합니다. 비록 즉시 현금화할 수 없다는 단점이 있지만 일단 피킹률이 십 퍼센트가 넘는 굉장히 좋은 적립식 카드이기 때문에 구십 일 이후에 현금화하여 사용하기에는 충분한 메리트가 있는 카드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적립된 포인트는 실업앱에서 확인이 가능한데, 실업앱을 설치하시고 설치한 실업앱에서 하나 원큐 쿠폰 카드의 멤버십을 발급받으시면 다른 멤버십 카드와 함께 표시가 됩니다. 이때 하나 원큐 카드를 눌러 세부 내역을 보시면 적립된 포인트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하나 원큐 쿠폰 카드에 대해서 소개해드렸습니다. 지난번 소개해드린 카카오뱅크 카드와 함께 사용하면 최대한 많은 payback을 받을 수 있는 카드인데, 지금 사용하시는 카드와 비교해보시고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